자기가 무슨 선행을 행해서 구원받을 수 절대 없습니다. 사람이 구원받는 것은 성령의 역사와 완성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사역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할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여러분, 성령의 역사로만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무슨 뜻이냐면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에 기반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만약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진 일이 없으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로 용서함을 받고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셔야 구원을 받는데, 그렇게 예수님이 믿어지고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하는 역할을 성령께서 하시는데, 이 예수님이 이런 사역을 하지 않으셨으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물은 예수님의 사역을 의미해요. 그 예수님이 갈 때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을 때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이 믿어지게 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고 예수님을 붙잡게 하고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잡으면 내가 나을 것 같다라는 마음을 들게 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성령님이세요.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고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십니다, 나의 생명이십니다라고 고백하게 하시는 분도 누구시다? 성령님이세요. 그렇지만 그 고백할 실체가 있게 하고 그 고백할 사건이 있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구원받게 하는 십자가 사역을 행하신 분은 누구시다? 예수님이시다. 그 사람은 어떤 처지에 있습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은 본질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다다를 수 없다라고 말씀하셔요. 그 죄의 삯은 무엇입니까? 죄의 대가는 사망이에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사 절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죄를 지은 사람은 반드시 죽게 돼 있어요. 육체적인 죽음과 영적인 죽음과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게 돼 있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만 자랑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것, 이것으로만 구원이 되는 거예요. 이것으로만, 이것으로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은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이거예요. 기가 막히죠. 예수님도 스스로를 뭐라고 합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무도 없어요. 누구도 없어요. 누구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셨어.
근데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않았어요. 그렇지만 영접하는 자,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접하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래요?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이름, 예수 믿으면 당신의 죄가 용서받고 예수 믿으면 당신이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갑니다 라는 말씀을 아멘, 제가 믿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영접해야 됩니까? 그래서 당신 마음을 문을 열고 제가 하는 따라, 기도를 따라서 하세요. 기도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습니다. 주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내 마음을 엽니다. 내 모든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나는 믿습니다. 믿음으로 내 모든 죄가 용서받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대로 영원토록 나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저는 이 일 장 십이 절 다음에 있는 십삼 절 말씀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는 뭐라고 합니까? 혈통으로나. 이는 족보로 안 된다는 거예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마음의 정보, 너, 너 나하고 정들었으니까 내가 너는 봐줄게, 이걸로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의 뜻, 사람의 어떤 계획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께서 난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 나는 방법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거예요. 이걸 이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가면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영생을 얻게 하려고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외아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거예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그러니까 믿지 않으면은 영생을 얻을 수 방법이 없는 거예요. 믿는 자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은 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 이미 옮겨졌어요. 옮겨졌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이미 구원받고, 따라서 예수 믿는 사람은 이미 영생을 얻었고 앞으로 심판을 받지 않고 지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구원이에요. 이게 구원이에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이미 우리는 영생을 얻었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어. 앞으로 심판은 우리와 상관이 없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속으로 아유 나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가 천국 갈 수 있으려나 못 갈려나 그런 말 생각이 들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을 암송하세요. 하, 나는 심판에 이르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자, 요한복음 우리가 오늘 읽은 삼 장 칠 절 팔 절 말씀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령의 역사다. 이 구원받는 것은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느니 무엇으로? 성령으로 난 사람도 이와 같으니라. 성령으로 난 자들도 다, 다 그러하니라. 성령으로 난 사람들이 다 이렇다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어. 여러분, 콧대가 좀 높아졌습니까? 예수님 믿어서? 없는 쌍꺼풀이 생겨났습니까? 하얗던 머리가 까매졌습니까? 근데 뭐가 달라졌죠? 뭐가 달라졌어요? 내 마음이 달라졌어. 나의 본질이 달라졌어. 이게 바람이 임의로 불기는 부는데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몰라. 근데 바람이 확실히 불면 어떻게 합니까? 나무들이 흔들리는 것과 같이 예수님 이것을 비유를 하신 거예요. 아, 누가 이것을, 이 구원을 깨달아 알게 하십니까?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거기 여러분 프린트물에 기록되어 있죠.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누가요? 성령께서 이런 것들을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이 이 말씀이죠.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과 십일, 십일 절 말씀은 또 뭐라고 합니까? 사람의 영 외에는 사람의 속사정을 누가 알리요? 하나님의 영만이 하나님의 깊은 속사정을 알게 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십이 절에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이십칠 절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먼저 찾으신 분이 한번 읽어주실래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성령이 우리와 함께 영원토록 함께 계셔. 그리고 십칠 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그분이 우리 속에 계셔서 진리를 알게 하시. 이십육 절, 십사 장 이십육 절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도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은 거기 기록되어 있으니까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무엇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성령님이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시니까 무슨 말 생기면 우리는 뭐라 그래요? 좋은 일 있으면 어머 주여! 그러다가 아이고 마음, 마음이 답답한 일이 있으면 뭐합니까? 아이고 주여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일 있어도 주여, 기쁜 일 있어도 주여, 슬픈 일 있어도 주여. 제가 지금도 기억합니다. 저희 이제 중고등부, 제가 그 중고등부 나갈 때 그 교회를 나갔더니 그 중고등부 그 나집사님이라는 분이 중고등부 부장이었는데 그 이제 전도사님이 계신데 그분이 와서 중고등부 설교를 하셨어요. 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말씀을 가지고 그분이 설교를 했어요. 이제 저희 집이 동네가 이제 탄광촌이거든요. 탄광 막장에 이분이 들어갔대. 세 명이 들어가서 탄을 캐다가 탄굴이 갑자기 무너져 내렸대. 근데 자기는 아이고 주여 그랬대. 그랬더니 옆에서는 아이고 어머니 그러더라는 거야. 근데 아이고 어머니라고 얘기했던 두 사람은 죽고 자기는 살았다 이거야. 이야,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여러분 누구든지 그 위급한 때에 주여 이름을 부르면 구해준다는 거야. 여러분 그것보다 생생한 간증이 어디 있습니까? 이야, 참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그 다음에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서 뭐 어떤 일을 행하시냐? 보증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구원의 보증이 되어주시고 인쳐주시고 구원을 확실하게 인쳐주시고 마무리까지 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에베소 일 장 십삼 절 그 안에서 너희도 신령한 말씀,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뭘로요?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의 말씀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어요. 믿고 어떻게 돼요? 그 안에서 구원을 받았는데 이 믿어서 약속의 성령으로, 약속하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가지고 여기다 도장 꽝 찍어줬다라는 거예요. 이건 뭐 인감도장 찍은 거예요. 이건 인감도장 찍은 거예요. 아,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에 뭐가 돼서요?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번 시작. 그러므로 그의 인도하심은 항상 영혼을 구원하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빌립 집사가 전도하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사마리아가 더 부흥회하고 그 다음에 부흥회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광야로 가라고 그래서 광야에 가서 누구를 만나요? 이디오피아에 간다게 내시를 만나잖아요. 그래서 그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가 복음을 듣고 흔쾌히 돌아가서 이디오피아 여왕에게도 복음을 전가하고, 이디오피아 학파도 있었어요. 초대교회 때는 이디오피아, 이디오피아 학파. 그러니까 거기에 얼마나 복음이 왕성하게 증거됐는지를 간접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부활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십 절 시작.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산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어디 안에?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완성은요, 부활까지가 구원의 완성입니다. 부활이 돼야 우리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구원받은 우리도 구원의 완성이에요. 마치 이것은 어린아이가 장성한 어른이 돼서 사람 역할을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한 변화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때는 우리가 부활할 때입니다. 우리가 부활할 때예요. 그래서 우리가 죽어 어, 우리의 몸은 이 땅에 묻히지만 우리의 영은 주의 품에 안겨 천국에 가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오실 그날에는 죽었던 우리 몸이 살아나 우리가 다시 주와 같이 완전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주님이 부활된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생선도 먹으실 수 있어. 안 먹어도 되고 먹어도 돼. 다 문 걸어 잠고 있는데 예수님 그냥 들어와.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세요. 사 차원의 영적 세계죠. 영적인 존재임과 동시에 너희가 먹을 것이 있느냐 하고 생선을 잡수셔서 뭐 단순한 영이 아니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영화롭게 변화된 완성된 구원의 모습인 거죠. 이때까지 성령이 우리의 구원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완전히 부활에 이르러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된 몸에 이르기까지 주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성령님, 우리가 전도할 때 꼭 그곳에 함께 계셔서 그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준비시켜 주시고 녹여 주시고 아멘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중보기도 안 하고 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주님과 항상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